유압 모터 제어 예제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유압 심볼에서는 작동기의 세 번째 있는 모터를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제어 밸브는 이 포트 이 웨이 엔씨형 밸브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포트 이 웨이 엔씨를 가져오면 되고요. 그 밑에 있는 밸브는 사 포트 투 웨이 밸브를 사용하겠습니다. 사 포트 투 웨이 편솔 밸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연결을 왼쪽부터 해주면 되고, 이쪽에 이 포트 이 웨이의 P는 밑에 있는 사 포트 투 웨이 A 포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우측은 B로 가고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어, Y는 밑에 게 와이 일 번, 이 포트 이 웨이가 와이 투라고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relief 밸브를 가져올 건데요. relief 밸브는 압력 제어 밸브의 첫 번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P가 오른쪽으로 가고 T가 왼쪽으로 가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유압 심볼 맨 위에 펌프랑 탱크가 있는데, 탱크는 두 개씩 꺼내서 각 T포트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그리고 P는 이 relief 밸브랑 사 포트 투 웨이의 P가 이렇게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어가지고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전기 심볼을 써야 됩니다. 솔레노이드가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동작시킬 수는 없고 그 전기 제어가 필요한데, 전기는 이십사 볼트랑 영 볼트를 배치할 거고요. 스위치는 각각 두 개씩 두겠습니다. 좌우에 두 개씩 두면 되고, 그 스위치로 각각 솔레노이드를 제어할 겁니다. 솔레노이드 일 번과 이 번을 제어해 줄 건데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피비 일 번, 우측을 피비 이 번, 이 번이라고 할 거고, 여기도 왼쪽에 있는 건 일 번, 오른쪽에 있는 건 와이 투라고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기 전에 어떻게 될지 한번 보면, 생각을 해보면, 어, 가만히 있을 때는, 가만히 있을 때는 펌프가 이렇게 쭉 올라가서 방향에 따라서 이쪽으로 유량이 공급될 거고 반대편으로 나오게 될 건데요. 이- 나와서 탱크로 빠져줘야지 모터가 제어가 될 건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나가는 게 막히기 때문에 동작을 안 할 겁니다. 시뮬레이션만 돌려보게 되면 유량이 공급은 되겠지만 모터가 돌아가는 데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와이 원만 준다고 해도 유량이 공급되지가 않을 거예요.
어쨌든 동작을 하려면 와이투가 동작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와이투가 동작하게 되면 관로가 통과가 되기 때문에 연결이 된, 돼서 모터는 시계 방향으로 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만 누르게 되면 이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피비원과 피비투를 동시에 눌러서 이 방향 제어 밸브의 위치를 이 왼쪽으로 둘 다 바꿔주게 된다라고 하면 유량은 P에서 A로 흐를 거고 또 여기서도 P에서 A로 흐를 겁니다. 이쪽 방향 흐르게 되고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나가는 쪽은 B에서 T로 배출되기 때문에 이제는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유량이 흐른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보게 되면 피비원과 피비투를 동시에 누르는 거는 키보드에서 단축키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 우측 상단에 보시면 피비원과 피비투가 키보드에서 각각 T랑 G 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T랑 G를 동시에 눌러주게 되면 반시계 방향으로 흐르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피비투를 혼자 누르면 시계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요. 그리고 T랑 G를 동시에 누르면 반대로 흐르게 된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회로작도실에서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회로에서 만든 유압 예제를 가상에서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작동기에서 유압 모터를 가져오겠습니다. 유압 모터 가져오면 되고 또 방향 제어 밸브에서 이 포트 이 웨이 엔씨형을 가져오시면 되죠. 그리고 밑에는 사 포트 투 웨이 편소를 가져오겠습니다. 가장 밑에 이, 이쪽에는 압력 제어 밸브에서 릴리프 밸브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필요한 장비들은 다 가져오게 된 거고 연결을 해보면 이 포트 이 웨이에서는 A에서 모터의 왼쪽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 모터의 이 포트 이 웨이에서 P는 사 포트 투 웨이의 A 포트랑 연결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B 포트가 이 모터의 왼쪽으로 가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T 포트는 여기 왼-, 왼쪽에 있는 액주관에다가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 포트는 액주관, 여기 있는 T도 액주관에 꽂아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게 되면 P 포트와 relief 밸브의 P 포트가 서로 공통으로 묶여서 펌프랑 연결되는 걸 연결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연결을 부속기기에서 T 커넥터를 사용해 가지고 여기 P 포트에 꽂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P가 T 커넥터, 반대쪽에 있는 반대편에 있는 T 커넥터가 펌프로 연결이 되면 이 밸브의 각각 P 포트가 공통으로 묶여서 펌프로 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필요한 유압 배관에 대한 연결들은 다 끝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버튼과 솔레노이드, 전기 배선을 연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비원과 와이원으로 가고요. 와이원은 밑에 있는 밸브로 가고 마지막은 영 볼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비투도 피비투는 와이투로 갑니다. 그래서 와이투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링크 걸어보게 되면 전기 배선과 유압 배관이 서로 일치한다라고 나오게 되고, 시뮬레이션 버튼 눌러서 피비투만 눌러보면 정회전, 그 동시에 누르게 되면 역회전하게 됩니다. 피비투 동시에 이렇게 모터의 방향을 바꿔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